Power distance라는 게 나와. 권력거리, 권력거리. 그리고 acceptance, 권력거리의 수용에 대해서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문장에 power distance is the term에서 power distance는 용어이다 라고 나오는 거야. 용어이다. 용어인데 어떤 용어냐? 사용되어진 용어래. 자, refer to 가르키다, 지칭하다 이런 뜻이야. 가르키기 위해서 사용되진, 뭐 언급하다 이런 뜻 있어. 지칭하다. 자, 지칭하기 위해서 사용되지는 용어라는 거야. How widely unequal distribution of power is accepted. 어, an unequal distribution of power니까는 불평등한 권력의 분배인 거야. 불평, 권력의 불평등한 분배야. 권력의 불평등한 분배가 권력의 불평등한 분배가 얼마나 널리 받아들여지는지, 얼마나 널리 받아들여지는지를 가리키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용어다. 이렇게 되는 거야. By the members of culture, 그 문화의 구성원들에 의해서. 권력이라는 게 우리가 일부 사람들이 독점할 수도 있고 모두가 다 가질 수도 있잖아. 북한이랑 우리나라, 그치? 북한은 지도층이 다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어쨌든 권력이라는 게 국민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그게 얼마나 그 권력의 파워의 권력의 그 불평등한 분배가, 그치? 얼마나 널리 받아들여진지를 가리키는 용어라는 거야. 자, 여기서도 그래서 이 power distance라는 게 너희들 뭔지 알기 힘들잖아. 그 정의하고 먼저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밑에 내용은 당연히 이거에 대한 내용이 나올 거고, 그래서 빈칸으로 나온다면은 이거 너희들 power distance가 뭔지 아니? 밑에 이 내용 나오는데 그거 가지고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 찾아봐 라고 해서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야. 아니면 여기 how widely까지 해서 다 나올 수도 있어. How widely까지 해서도. 그 다음에 it relates to the degree to which the less powerful members of a society accept their inequality in power and consider it the norm 해가지고 그것은 관계가 있다는 거야. 관계가 있다. 관계가 있다. To the degree 정도의 관계가 있다는 거야. 정도인데 어떤 정도냐? To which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주어가 동사하는 정도와 관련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어법으로도 이거 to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너희들 맨날 좀 중요하게 봐야 돼. 어법으로 잘 나오니까. 주어가 동사하는 정도와 관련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accept 주어 the less powerful members of society 사회에 사회에 덜 강력한 구성원들, 그러니까 권력을 덜 가진 구성원들이, 그치? 덜 힘이 있는, 힘이 없는, 덜 힘이 있는, 덜 힘이 있는 구성원들이 그들의 불평등을 받아들이는 정도와 관련이 있다는 거야. 그들의 불평등을.
권력에 있어서의 불평등을. 아, 그래서 여기서도 결국은 이 권력, 즉 파워, 권력 거리라는 게 이 힘이 없는 구성원들이, 사회에 힘이 없는 구성원들이 권력에 있어서의 그들의 불평등을 받아들이는 정도, 그리고 그것을 규범이라고 여기는 정도. 규범이라는 게 그게 어 그거 저 맞아, 옳아 라고 여기는 정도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and로 연결되는 게 consider와 accept가 되는 거고, 그 권력이 더 적은 사회 구성원들이 권력에서의 불평등을 받아들이고 권력에서의 불평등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것을 규범으로 여기는 정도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야. 그 내용입니다, 이거. 권력이 더 적은 사회 구성원들이, 그치? 권력이 더 적은 사회 구성원들이 어 권력이란 게 왜 우리한테 권력이 없지 하고 불만을 가질만 하잖아. 권력을 가, 왜 걸- 불만을 가질만 한데 그 불평등을 수용하고 그 여기는 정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 그치? 그거에 반발하느냐 수용하느냐, 그거를 우리가 권력거리라고 한다는 거야. 권력거리라고. 자, 권력거리가 그래서 이거 높으면 어떤지 낮으면 어떤지 밑에 내용이 나오는데 그걸 좀 잘 이해해야 되고, 바로 얘 나오는 거야. In contrast with high acceptance of power distance. 자, 권력거리에 대해서 높은 수용을 하는 문화인 거야. 높은 수용. 수용을 하는 거야. 권력거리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India, Brazil, Greece, Mexico, and Philippines 이렇게 나오는데 보면 어떻게? 정치적으로 조금 약간 나쁜 나라들이잖아. 그치? 안 좋은 나라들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나라들 이런 권력거리가 있다는 거를, 권력거리라는 게 이 국민들이 권력을 가지고 있지 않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랑 멀리 떨어져 있는 거거든. 권력이 이 사람들이랑 멀리 떨어져 있는 거거든. 이 권력거리를 받아들인다는 거야. 잘 받아들인다는 거야. 이런 문화에서 사람들은 여겨지지 않는다는 거야. 동등하게 똑같이 여겨지지 않는다는 거야. 그리고 모두는 모든 사람이 has 가지고 있대. 분명하게 정의돼. 그치? 분명하게 정의돼. 또는 allocate 하면 할당하다라는 것. 할당하다. 자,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대. 뭐 분명하게 정의된 또는 할당되어진 지위를 가지고 있다. 사회적 hierarchy, 계층인 거예요. 계층, 계층 구조. 계층이라고 해도 돼. 어쨌든 이 권력거리가 수용이 잘 되는 나라에서는, 잘 되는 문화에서는 사람들이 동등하게 여겨지지 않고 사람들이 사람들이 분명하게 정의되어 있거나 할당되어진 지위, 이 사회 계층에서 사회 계층의 구분이 분명하게 있다는 거야. 상위층, 하위층 분명하게 구분이 되어 있다는 거야. 이런 나라에서.
반대로 내용 여긴 더 쉽지. 그러면은 low acceptance래. 권력거리를 잘 받아들이지 않는 나라에서는 좀 반대겠지. 반대겠지. 사람들은 믿는데 뭐라고 믿느냐면은 불평등은 최소한이어야 된다고 믿는 거야. 어휘로 여기 미니멀, 최소화여야 한다고 믿는 거야. 최소한이어야 한다고 믿는다. 그리고 그리고 이 계층의 구분은 계층의 구분은 계층의 구분은 여겨진다는 거야. 뭐로 여겨지느냐? 구분인데 여기 one이 얘기하는 건 구분이야. 구분, division이야. 구분. 계층의 구분은 뭐라고 여겨지냐? 오로지 오로지 편의상의 구분으로서만 여겨진다는 거야. 사람들이 이렇게 나눠놨어. 아, 그거 그냥 편리하려고 나누는 거지 실제로 우리가 불평등하지는 않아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내용이 권력거리를 잘 받아들이지 않는 나라에서는 In these cultures, there is more fluidity within the social hierarchy, and it is relatively easy for individuals to move up the social hierarchy based on their individual efforts and achievements에서 이러한 문화에서는, 그러니까 권력거리를 잘 받아들이지 않는 나라에서는, 우리는 다 평등하다고 생각하는 나라들에서는 나라들에서는 fluidity 하면은 유동성인 거예요. 유동성. 유동성이라는 게 우리가 흐르는 성질을 말하는 거거든. 흐르는 성질. 우리가 움직이는 성질을 우리가 유동성이라고 해. 그러니까 더 많은 유동성이 있대. 그치? Within the social hierarchy. 사회적 계층 안에 더 많은 유동성이 있다. 더 잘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다는 거야. 왜? 사회적 계층은 그냥 편의상의 구분이니까, 편의상의 구분이니까 그냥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왔다 갔다 더 쉽게 한다는 거야. 내용이 자, 그리고 it is, it is relatively easy for에서 나오는 거지. It for to 나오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가 진주어 하는 것이 비교적 쉽다. 그치? Relatively 비교적. 자, 개인들이 의미상의 주어. 개인들이 move up 올라가는 것이 더 비교적 쉽다는 거야. 자, 사회적 계층의 위로 올라가는 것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이, 움직이는 것이 더 비교적 쉽다는 거야. 그러니까 유동성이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고 자, 여기 more 그리고 based on their individual efforts and achievements, 뭐뭐에 근거해서, 그들 개인의 노력과 성취에 기반해서, 근거해서, 그걸 기반해서 이 사회 계층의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이 비교적 더 쉽다는 거야. 왜? 다 평등하고 사회 계층 편의상 나누는 거니까. 야, 그거 요약한 거야. Unlike cultures with a high acceptance of power distance.
이 권력거리를 잘 수용하는 나라들과는 달리, 그치? 권력거리를 권력거리를 잘 수용하는 나라들과는 달리, 여기서 콤마 콤마 있으니까 cultures with low acceptance of power distance, 그 권력거리를 잘 받아들이지 않는 문화는, 좀 이거 편하게 의역하는 거야. 권력거리를 잘 수용하지 않는 문화는 allow more mobility, mobility 이거 이동성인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은 이동성을 갖도록 해준다는 거야. 사회 계층 내에서. 사회 계층 내에서 더 많이 이동할 수 있다. 이런 거지. 자, 근데 여기 권력거리를 잘 받아들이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구성원들이 불평등을 더 기꺼이 받아들이는 나라야. 이해되지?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 다섯 문장, 이거 요약문은 잘 안 나니까, 요약문은 잘 안 나니까 다섯 문장 정도 되는 건데, 당연히 뭐 일, 이 번 문장 주고, 일, 이 번 문장 주고, 삼, 사, 오 번 뭐 순서로 나올 수도 있기도 해. 삼, 사 번 순서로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여기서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거거든. 권력거리라는 게 뭔지 어려울 수 있어서, 이거 unequal distribution of power가 제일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뭐 어법으로 여기 to which 같은 거, to which 이런 것들 어법으로 좀 여기 수동태 is accepted 막 이런 것들 나오잖아. 여기 used도 있고 이런 것들 어법으로도 좀 볼 필요가 있기는 한데 내가 볼 때 제일 중요한 건 이거다. 그리고 일, 이 번 문장 주고 삼 번, 사 번, 오 번 문장 글의 순서로 나올 수도 있기는 하다. 알겠지? 그리고 여기서 뭐 high acceptance, 뭐 여기 low acceptance 이거는 바로 너무 명확하게 나오니까는 어휘로 나오기는 쉽지는 않을 거야. 너무 쉽잖아, 그러면은. 아, 여기 뭐 high면 여기 당연히 low겠지. 이렇게 나오니까 쉽지는 않을 건데 내용일치 문제로 내용일치 문제로 나오면은 너희들 조금 헷갈릴 수 있어. 내용일치 문제로 나오면은 권력거리를 잘 받아들이 잘 받아들이는 나라들은 말하자면은 불평등을 참는, 그치? 약간 정치 후진국 느낌인 거고, 권력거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나라들은 받아들이지 않는 나라는 보니까 뭐 핀란드, 노르웨이 다 선진국이잖아. 선진국이고 다른 사람들이 다 평등하다고 믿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도 people believe inequality should be minimal에서 여기서 이거 좀 바꿔서 얘기하면은 이렇게 바꿔서 선생님이 너희 선생님이 쓸 수 있어. Equality should be maximal. 평등은 최대화해야 된다. 여기 불평등은 최소화여야 된다. 최소화로 되어야 된다는 건데 이거 반대로 얘기하면 평등이 maximum, 최대화 되어야 된다 이런 거니까 아예 이렇게 바꿔서 내고 선생님이 여기 뭐 이런 것들 밑줄 친 부분 어휘 잘못된 거 뭐냐 이런 거 고르라고 낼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야.